시청자 여러분, 공사 현장만 있고 잠잘 곳이 없으면은 개발이 시작이 안 된다는 이런 문구가 나와 있는데, 이게 바로 원삼 SK 하이닉스 126만 평을 두고 하는 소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126만 평이 개발되는 현장, 자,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데가 바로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1기 팹공장 건설 현장 최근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126만 평의 4개의 팹공장 중에 1기 팹공장만 하더라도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 엄청난 공사 현장인데, 여기에 지금 산업전사들이 여기에 안에서 일하는 사람이 5, 6천 명이고 내년 3, 4월이 되면은 15,000, 16,000명 정도가 이곳에서 일을 하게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산업전사들이 편하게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원삼면 일대에는 이러한 산업전사들이 숙소가 부족해서 원룸 한 개당 100만 원을 넘게 지금 호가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우리가 이 산업전사들이 편하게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그러한 잠잘 곳이 없다고 한다면은 이러한 공사 현장이 아까 보이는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 공사 현장만 있고 잠잘 곳이 없으면은 개발이 시작이 안 된다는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타워 크레인 같은 이미지가 나와 있는데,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는 공사 현장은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나게 있는데 잠잘 곳이 지금 절대적으로 부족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이지만은 이런 공사 현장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이 공사 현장에 일하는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을 하루빨리 마련을 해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은 공사 현장을 보여주면서 공사 현장만 있고 잠잘 곳이 없으면 개발이 시작이 어렵다는 그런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쨌든 간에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러한 그 산업전사들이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촬영 마칩니다. 감사합니다.